우리가 제자로서 무슨 일을, 무슨 사역을 하고 나선 가져야 할 기본적인 자세는 이러한 것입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저는 잘난 것이 없습니다. 그저 무익한 종이 했을 뿐입니다. 저는 그저 무익한 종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한마디로 겸손의 자세입니다. 10절에 보면 이와 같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는 7절에서 9절까지의 내용을 말합니다. 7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은 이 당시에 일반적인 노예, 일반적인 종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주 일반적인 농가에서 종이 하는 일은 때때로 밭에서 농사일을 하고 때로는 양이 있을 경우에 목양을 하고 그렇게 집안일을 하는 것이 종의 모습입니다. 이 사람이 왜 종이 되었는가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크게 두 가지의 경우에서 종이 됩니다. 가장 일반적인 이 시대 때 가장 종이 되었던 것은 대출을 냈는데 그 부채를 갚지 못했을 경우에 그 돈에 대한 만큼 계약을 합니다. 1년 동안 일해라. 혹은 5년 동안 일해라. 그 액수만큼 계약을 하면 그 시로부터 1년 혹은 6년 혹은 10년 부채를 갚아야 될 그 대상에게 종으로서 일을 하게 됩니다. 혹은 전쟁에서 승전국은 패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을 잡아오고 그 사람들은 우리 집에 노예가 됩니다. 귀족이었다가 전쟁에 의해서 잡혀와서 종이 되었다. 혹은 대출, 부채를 갚지 못해서 종이 되었다. 이런 경우에 이때 당시 사람들은 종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저 열심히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에 일을 하는 겁니다. 종으로서 일을 합니다. 때로는 밭에 나가서 일을 하고 때로는 양을 치고 그렇게 일을 합니다. 그런 일을 한 거에 대해서 주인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너무 고맙다. 우리 집안 일을 잘해줘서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주인은 우리 집안에 필요한 일들을 종에게 주문을 하면 그냥 그 종은 마땅히 그 일을 할 뿐입니다. 역으로 또 그 노예는 일을 했다고 해서 주인에게 가서 자랑하지 않습니다. 저 이 일 했습니다. 저 일 했습니다. 자랑하지 않고 고맙다는 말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주어진 일을 충실히 할 뿐입니다. 지금 여기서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제자라고 하면은 마땅히 해야 될 사명들이 있습니다. 일들이 있습니다. 저 같은 케이스는 예배를 인도한다든지 설교를 준비한다든지 성경 공부를 인도한다든지 여러 가지 저에게 맞는 일을 합니다. 하고 나면 이런 반응이 올 수 있거든요. 참 잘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반응이죠. 참 좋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의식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냥 저의 자세는 마땅히 종으로서 제가 해야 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목회자 말고도 이제 교회에 보면은 장로님이라든지 권사님이라든지 집사님들 각자의 본분이 있습니다. 누구는 반주를 한다든지, 누구는 성가대를 한다든지, 누구는 식당에서 봉사를 한다든지, 누구는 물질로 헌신 봉사한다든지 하고 나서 사람들에게 나 이 일을 했다, 좀 알아주시오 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혹은 봉사를 했는데 사람들이 막 박수를 친다고 해서 그래 이 일은 나밖에 없어, 이렇게 의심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의 말은 제자라면은 이 일을 해, 이렇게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때로는 전도하고, 때로는 설교하고, 때로는 반주하고, 때로는 노래로 봉사하고, 때로는 물질로 봉사하고, 때로는 청소로 봉사하고, 이 많은 일을 하고 나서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는, 예, 그렇습니다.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저는 해야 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하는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 모두는 제자입니다. 제자로서 가져야 될 본분, 예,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마땅히 내가 해야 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하는 겸손의 자세를 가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이제 두 번째 우리가 여기에서 볼 수 있는 제자가 가져야 될 본분은 뭐냐면 믿음입니다. 6절 말씀인데 다 함께 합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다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라고 한다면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했을 것이다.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아주 유명한 말씀인데 또 잘 보면요, 엄청나게 놀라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나무가 뿌리채 뽑힌답니다. 이러한 기술이 가능할까요? 오늘날 수많은 많은 과학기술 그리고 기계 기술이 많이 발달했는데 오늘날의 실력으로도 나무를 뽑았는데 뿌리가 그대로 죽지 않고 싹 살아날 수가 있겠습니까? 또 그것을 바다에 그대로 심을 수 있겠습니까? 이 말씀은 한마디로 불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가능한 것을 무엇으로 할 수 있냐면 믿음이 있으면 어떠한 불가능한 것이라도 할 수 있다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제자가 가져야 될 자세는 바로 이러한 믿음입니다. 불가능한데 그 불가능한 것을 이루어달라고 하는, 이룰 수 있다고 하는, 이룬다고 하는 그러한 마음 자세. 이것이 우리 제자가 가져야 될 우리의 본분입니다. 그러나 쉽지 않습니다. 누가복음인데요. 누가복음에서는 이러한 믿음이 쉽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을 가만 보면 주제별로 그리고 있는 맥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믿음인데 백부장 7장에 나옵니다. 누가복음 7장에 어떤 백부장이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그 백부장이 예수님께 사람을 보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예수님이 그 얘기를 듣고 제자들을 포함해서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믿었는데 불가능한 것이죠. 예수님 그 자리에서 우리 집에 오지 마시고 나의 얼굴을 보지 마시고 아픈 우리 나의 사랑하는 종을 보지 마시고 그냥 그 자리에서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이 불가능한 믿음을 이 이방인은 갖고 있었는데 정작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많은 유대인들은 그러한 믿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갖는다고 하지만 이러한 믿음을 갖기가 엄청나게 힘듭니다. 그 다음 나오는, 우리 17장을 읽었는데 그 다음 나오는 말씀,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말씀인데, 지난번에 봤던 말씀인데, 10명의 나병 환자 중에서 한 사람, 이 10사람이 순종해서 가는 동안에 병이 나았다. 이건 믿음이죠. 근데 여기에서 다른 9사람은 틀림없이 유대인이었을 텐데 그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 유대인 입장에서는 이방인이죠. 그 이방인은 예수님께 나와서 감사까지 한 믿음을 소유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참 갖기가 힘들다고 하는 것이 누가복음에서 부르고 있는 하나의 메시지인데, 예수님은 이 불가능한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것이 오늘 여기서 읽었던 말씀입니다. 저는 지금 바로 이때가 목회자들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성도들이 믿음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하고 믿음을 가져야 할 때라고 믿습니다. 가면 갈수록 교회에 대한 나쁜 이미지가 퍼지고 있는 이때에 목회자들조차도 움츠러들 수가 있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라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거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어야 되는 거죠. 때문에 움츠러들면 안 되고 이러면 이럴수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 붙들고 그렇게 나아가는 믿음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이러한 믿음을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져야 한다고 하는 것이 바로 오늘 이 메시지이므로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우리 성도들은 믿음을 굳게 잡는 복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자, 여기서 읽었던 세 번째 메시지는 실족해 하지 않는 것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참 오늘 읽었던 말씀들은 다 유명한 말씀이죠. 주옥 같은 말씀입니다. 2절 말씀을 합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했냐면요, 제자들에게 했습니다. 1절에 분명히 그 대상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면서 언급을 하십니다. 1절에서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 없으나 라고 해서 실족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1절에 있는 이 실족은 좀 더 큰 개념의 실족이라고 한다면 2절에 있는 실족은 구체화가 됩니다. 누구에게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이 작은 자는 누구를 말하냐면 믿는 자를 말합니다. 누가복음 10장 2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이런 표현을 하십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이 누가복음에 이런 작은 자 혹은 어린아이, 이것을 예수님을 믿는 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로 표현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렇게 볼 때 2절에 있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는 누구를 가리키냐면 예수를 믿는 사람. 그러니 제자가 가져야 될 것은요, 같은 공동체 내에 신자들, 예수를 믿겠다고 이제 막 교회 나온 사람들, 이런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때 말하고 있는 실족하게 하다는 것은 죄를 짓게 하다는 뜻입니다. 고의로 죄를 짓게 하다. 아니, 우리가 교회 생활하면서 내 옆에 있는 형제에게 죄를 짓게 하는 경우가 있을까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정말 많이 있는 거예요. 자기 혼자 아무개 목사님, 아무개 집사님, 아무개 장로님, 아무개 권사님 참 안 좋다 생각하면 되는데, 이것을 꼭 누가 얘기하냐면 뜬금없이 옆에 있는 다른 교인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무개 집사님, 이래 이래 해서 이래 이래 해서 아무개는 참 안 좋아요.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이 그래요, 참 나쁜 사람이네. 그런 사람은 목회하면 안 되지. 그런 사람은 이 교회에 봉사하면 안 되지. 그런 사람은 이 교회에 저렇게 다니면 안 되지. 라고 해서 미워하고 비판을 하게 한다는 거죠. 자연스럽게 죄를 짓게 합니다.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들이 모이는 곳은 항상 이간질이 있고 질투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내가 말을 잘못하면 옆에 있는 사람은 바로 그 말을 듣고 같이 부정적인 말을 하고 같이 미워하면서 죄를 짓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죄를 짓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죄를 짓게 하면 너는 제자 자격이 없으니까 목에 연자 맷돌을 달고 바다에 빠져 죽으라 는 말이 아니라 그 정도로 큰 것이니, 큰 죄가 죄에 해당되는 것이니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이다 보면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 없으나 사람들이 모이면 어쩔 수 없이 이런 이간들이 있기 때문에 참 어쩔 수 없는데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거기에 동조해서는 안 되고 최대한 최대한 나 때문에 이 사람이 같이 욕을 하고 같이 죄를 짓고 같이 동조하고 같이 분당을 만들고 그런 일은 하지 않도록 오늘 예수님께서 17장을 열면서 처음으로 말씀하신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생활하면서 사람들과 관계에서 이런 일이 없을 수 없으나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자부심을 갖는다면 우리는 형제자매에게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는 일을 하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네 번째는 용서입니다. 4절입니다. 이 4절 말씀도 되게 유명한 말씀이죠. 4절 말씀을 합독합니다. 시작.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네게 돌아와 내게 회개하노라 하거든 용서하라 하시더라. 1절과 4절은 두 가지의 주제가 서로 대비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1절부터 2절은 죄를 짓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3절과 4절은 죄를 지은 사람을 용서하라는 겁니다. 서로 내용적으로 대비가 되는 것이죠. 이 3절과 4절을 잘 보시면 누구에게 용서를 하냐면 분명하게 여기 언급되고 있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가로 열고 나로 인해서 죄를 범하거든. 그러니까 지금 이 관계는 뭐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아니고 철저하게 나하고의 관계된 죄를 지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있으면 용서를 하는데 용서보다 앞선 전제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회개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마태복음에는 이 대목에서 베드로가 묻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회개하면 올 때마다 내가 용서해야 됩니까?
형제가 죄를 지으면 7번까지 용서해야 됩니까? 베드로가 하는 말이죠. 약간 문구는 다릅니다. 7번뿐 아니라 7번에 70번 곱하기 하면 490번이죠. 이것이 마태복음 개념인데 여기서는 70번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하지만 개념은 똑같습니다. 완전 숫자 7을 등장시킴으로 그 사람이 4번으로 오든 5번으로 오든 10번으로 오든 무조건 회개만 했다 그러면 용서하라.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용서가 아니라 회개가 전제된 용서입니다. 이러한 용서를 하는 것이 제자의 요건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 용서가 쉬울까요? 나에게 큰 해악을 끼쳤는데 뜬금없이 와갖고 정말 잘못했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그래, 내가 너를 받아줄게. 참 사람이 나에게 해악을 끼친 그 사람 용서해달라고 오는데 회개를 하고 오는데 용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17장 1절부터 10절까지를 정리를 하자면 누가 용서를 할 수 있느냐? 누가 내 옆에 있는 형제에게 죄를 짓게 하지 않을 수가 있느냐? 두 가지의 전제가 있는데 이것이 우리가 처음에 봤던 첫 번째, 믿음이 있어야 죄를 짓게 하지 않을 수 있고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 용서를 할 수 있습니다. 용서가 얼마나 힘든지 이에 상응합니다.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이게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용서도 이렇게 힘든 것입니다. 그럼 누가 이러한 불가능한 것을 할 수 있느냐? 누가 용서를 할 수 있느냐? 믿음이 있는 사람이 용서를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믿음을 내보이는 증거는 바로 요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얼만큼 온유하게 하느냐, 얼만큼 용서를 하느냐, 얼마나 자비롭게 하느냐. 이것은 믿음이 있는 사람들의 증거입니다. 믿음이 없으면요, 10년, 20년, 30년 신앙생활 해도 정죄합니다. 절대로 받아줄 수 없어. 이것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불가능한 것을 하게 하는 것, 이것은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누가 죄를 짓게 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누가 옆에 있는 사람에게 실족하지 않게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요, 겸손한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사람, 나의 의를 내세우지 않는 사람만이 옆에 있는 사람을 부추기지 않습니다. 나의 의가 살아있고요, 내가 잘났다고 하는 사람들은요, 다 보입니다. 저 사람이 저렇게 틀렸어. 저 사람이 저렇게 틀렸어. 그렇게 해서 엄한 사람 데리고 와서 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같이 욕합니다. 같이 실족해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요, 두 가지가 참 중요합니다. 하나는 믿음이 중요한 것이고 또 하나는 겸손이 중요한 것입니다. 자기 의를 내세우면 안 되는 것이고요. 그럼 누구의 의를 내세울 거예요? 종이 내세울 수 있는 것은요, 딱 한 가지입니다. 주인을 내세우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내세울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세운다면 결코 옆에 있는 사람 괜히 흔들어서 실족하게 한다든지 혹은 정죄한다든지 그렇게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읽었던 6절 이런 말씀을 보면 참 불가능한 것이라고 예수님 이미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힘들어요. 얼마나 힘든지 실족하게 하지 않은 것이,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 없으나 힘들죠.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라 하였을 것이요. 이 불가능한 것이죠. 그러나 이 불가능한 것을 우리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겸손하기를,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저는 올 한 해 예수님 붙들고 살기를 소망합니다. 정말로 우리의 삶의 주체는 예수님이시요, 우리의 중심은 예수님이시요, 이리 가나 예수님이요, 저리 가나 예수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될까요? 첫 번째는 예수님의 말씀이죠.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이런 말씀이라면, 그렇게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이렇게 겸손을 요구하신다면 우리가 올 한 해 정말 나를 내세우지 말고, 예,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저는 한 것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 붙들고 믿음을 내세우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이 어려운 때에, 참 시기적으로 어려운 때에 예수님이 좋아하는 제자의 모습으로 하루하루 영적인 생활에서 승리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때로는 사람들을 부추겨서 같이 비판하기도 하였고, 때로는 용서할 수 있었지만 용서하지 않았고 밀어내었고, 때로는 나의 의를 드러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는 믿음을 가진 자로 겸손한 자세로 예수님의 원하시는 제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